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깐돌이 오빠 삼성 오빠 천만입니다. 야, 오빠 한번 믿어보고 한번 3교시 달려볼까요? 어? 한번 달려봅시다. 1교시, 2교시, 3교시. 어느새 이제 7시입니다. 7시. 응? 지금쯤 취침하고, 취침이 아니라 기상하고 이제 앞을 또 출근하려고 부지런히 이제 움직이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출근 시간이 또 다가오니까 여러분들 또 하루 아주 보람되게 아주 희망차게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아침 식사도 잘 하시고요. 그렇게 하루를 시작하십시오. 1교시, 2교시, 3교시인데 삼성과 LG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삼성에는 뭐 이재용 부회장, LG에는 구광모 회장인가요? 젊은 친구랑 같이 한번 경쟁을 또 한번 해야 할 것 같아요. 근데 나는 솔직히 LG를 이제 비하하는 건 아닌데 LG가 삼성하고 경쟁한다는 게 좀 그래야 안 어울리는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그래도 그 스케일 규모가 있지. LG도 좀 뭐 어떻게 보면 잘하는 기업인데 그래도 삼성한테는 발리죠. 안 되죠. 그런데 지금 보니까 또 LG도 상당히 뭔가 변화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구광모 전 이 회장인가? 이 친구가 또 딱 대표로 이제 <clears throat> 오너로서 이제 딱 되다 보니까 뭔가 자꾸 변화하려는 그런 시도, 그런 모습들이 이제 많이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내가 보니까 젊은 사람이다 보니까 뭔가 진취적인 모습은 상당히 보기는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전날에 한번 했어요. 삼성전자가 그 로봇 사업을 해가지고 이제 태스크포스 TF팀을 이제 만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이 TF를 뭐냐, 로봇 사업팀이에요. 로봇 사업팀. 로봇 쪽에 신경 쓰겠다는 거겠죠. 이걸 이제 격상시켜가지고 로봇 사업 투자를 이제 본격화할 것이다. 이제 그런 전망들이 나오기 시작한 거죠. LG전자도 마찬가지로 앞서서 스타트업을 인수하는 등 그 로봇 사업에 이제 고삐를 약간 죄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향후에 보면 이게 수백조 원이야. 이게 로봇 쪽이 수백조 원 규모의 그런 사업으로 커질 것 같아요. 앞으로 예상되는 겁니다. 그 로봇 시장에서 이제 삼성과 LG가 한번 제대로 붙어보지 않겠나 그런 이야기들이 들리는 거죠. 아주 보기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는 그 조직 개편을 통해 가지고 임시 조직인 로봇 사업화 TF를 정식 아까 조직인 로봇 사업팀으로 격상시켰죠. 올 2월에 이제 발족한 그 TF가 채 1년도 안 돼가지고 정식 사업팀이 된 거예요. 정식 사업팀. 그동안에 보니까 삼성전자는 국제 무대에서 그 다양한 로봇 기술을 이제 소개를 해요. 19년에는 세계 최대 그 전자 정보기술 뭐 전시회가 있잖아요. 미국의 CES. 여기에서 보면 돌봄 로봇 그 삼성봇 케어라고 있어. 이거를 비롯해 가지고 또 지난해에는 강아지처럼 막 사용자를 따라다니면서 명령을 수행하는 지능형 companion 로봇 그 볼리라고 있어. 볼리. 이 볼리라는 그런 로봇도 만드는 것 같아요. 뭐 착용형 보행 로봇 잼스도 공개하고 뭐 다양한 로봇을 만들고 있어요. 지금 삼성도 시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1월에는 집안일을 돕는 가정용 서비스 삼성봇 핸디를 또 이제 선보였죠. 잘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지금까지 TF를 통해 가지고 연구 단계 그 시제품을 선보였고요. 그 사업화 가능성을 타진을 했는데 이 개편을 통해 가지고 이제 상설 조직으로 이제 바꾸는 거야. 그래서 본격적으로 사업화를 추진할 테고요. 수익 창출이 가능해서 수익 창출 가능하도록 제품을 출시하겠다는 그런 의미를 했습니다. 왜냐? 백날 만들면 뭐해? 돈이 돼야지. 돈. 돈 벌려고 만드는 거 아니에요? 이거 돈이 돼야 돼. 수익 창출이 중요한 거야. 수익 창출. 이거로 이제 해야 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그 송현준이죠. 송현준 사장인데 이분인 것 같아요. 사진 속에 있는 분, 송현준 사장. 이분이 올 초에 그 삼성 리서치 사장이었는 것 같은데 로봇은 인공지능 기반의 그 개인화 서비스의 쟁점이다. 정점이다. 정점. 죄송합니다. <laughs> 갑자기 발음 이상하네. 개인화 서비스의 정점이라고. 정점. 그 하드웨어하고 소프트웨어를 최적화한 그 결합을 통해 가지고 로봇이 이제 개인 삶의 동반자야. 이제 앞으로 이제 로봇이 동반자가 되는 거예요. 옆에 딱 옆에 끼고 다니고 다닙니다. 로봇 대신 명령하고 시키겠죠. 하여튼 삼성전자가 그 로봇 관련 특허를 다수 보유하고는 있다고 하는데 그 실제 이제 제품 출시나 상용화로 이어지는 사례는 많지 않아 가지고 아직 그 로봇 시장에서는 존재감은 미미한 상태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선적으로 삼성은 뭐 스마트폰이나 생활가전과 연결해서 그런 사용할 수 있는 가정용 로봇을 출시할 것으로 이제 전망하고 있는데, 또 삼성이 쇼핑몰이나 음식점에서 뭐 주문, 결제, 음식, 서빙 돕는 삼성봇 서빙 이런 거, 고객 응대 로봇, 뭐 삼성봇 가이드 뭐 이런 걸 상용하지 않겠나 그렇게 보고 있어요. 지금 이를 토대로 해가지고 삼성전자가 머지않아서 자사의 로봇 시리즈, 이제 로봇 시리즈가 나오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앞으로 여러분들도 로봇 사야 돼, 로봇. 이제 휴대폰 살 게 아니야. 이제 로봇을 사야 할 것 같습니다. 집에다. 그래서 이제 로봇 사업과 관련해서 이제 적극적인 투자하고 M&A를 할 가능성도 있어요. 이재용 부회장이 지난 8월에 향후 3년간 240조 이제 신규 투자하겠다고 했는데, 여기 시스템 반도체랑 바이오, 차세대 통신, 그 AI와 함께 로봇을 핵심 미래 기술로 봐요. 핵심 미래 꼽았고요. 또 지난 2분기의 실적 컨퍼런스 콜에서도 미래 성장을 위한 돌파구를 찾기 위해서는 핵심 역량을 보유한 기업에 대한 그 전략적인 M&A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3년 안에는, 3년은 이제 3년 안에는 유의미한 M&A가 실현 가능할 것이다. 그렇게 언급을 하기도 합니다. 3년 안에 나올 것 같아요. 그 일찌감치 그 로봇 사업을 미래 핵심 신사업으로 낙점한 또 LG전자, 이 구광모 회장, 이 친구도 아까 흥미로운 친구인데, 이분이 그 첫 해인 그 2018년이죠. 2018년도에 로보스타 경영권을 인수를 해요. 그리고 로봇 사업센터를 설립을 해가지고 로봇 개발을 본격화합니다. 지난해 또 미국 보스턴에 그 LG 보스턴 로보틱스 랩을 설립을 해가지고 그 차세대 로봇 기술 개발에 힘을 실어줍니다. 또 지난해 말에는 또 조직 개편에서도 로봇 사업센터를 BS 사업본부로 이관해가지고 BS 사업본부의 그 글로벌 영업 인프라하고 역량을 활용합니다. 활용해가지고 이 로봇 사업을 가속할 거야. 로봇 사업을 가속한다는 그런 전략을 짰어. 그래가지고 뭐 엔젤 로보틱스, 로보티즈, 아크릴, 뭐 보사노바 로보틱스, 막 다양한 이런 회사들한테 막 투자를 해요. 투자하면서 안내 쪽, 배달, 요리 등 이런 다양한 분야의 로봇 제품들을 뭐 출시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LG전자가 이미 이제 각종 로봇을 이제 선보이면서 이제 시장 선점에 나선 거예요. 그 로봇 상용화 그 분야를 이제 호텔, 뭐 병원, 뭐 배달, 식음료 이런 데로 좀 넓히고 있고요. LG전자가 또 지난해 병원하고 호텔, 식당 등에 그 자율주행하면서 물건을 운반하는 LG 클로이 서브봇을 이제 출시를 해요. 거기에 보니까 여러 가지 기능도 있겠죠. 뭐 가이드봇, 비대면 방역 로봇, 하여튼 별의별 이런 로봇을 이제 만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LG가 이제 기존에 없던 시장을 개척하고 발굴하는 기업 DNA가 있다면서 그 반도체와 스마트폰을 삼성전자에 주도권을 내줬다는 인식이 있잖아요. 지금 뺏겼다기보다는 거의 아예 뭐 엄두를 못 내지 LG는. 그래서 이제 로봇에서는 무슨 수를 써더라도 이제 글로벌 1위 타이틀, 응? 쥐어야 한다. 막 그렇게 좀 발악을 하고 있습니다. 발악. 삼성전자, LG전자가 상당히 발악이다. 특히 로봇에서는 삼성에서 뒤지면 안 된다. 굉장히 절대적으로 지금 이쪽으로 신경 쓰이는 것 같아요. 하여튼 그 전자업계가 앞다퉈서 이제 로봇 쪽에 이제 서로 이제 힘을 이제 실어주는 것은 이 성장하는 이 시장을 빠르게 선점하겠다 그런 의도가 있겠죠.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이제 비대면 수요가 늘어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자율주행, 배달, 배송 로봇 관련 그런 니즈가 이제 급증하고 있어요. 그래서 로봇 시장 성장세가 예상보다 빠르게 진행되고 있어. 또한 그럼 전자기업들의 로봇 사업 확장에도 막 불을 붙이는 거야. 지금 로봇 쪽에 지금 훨훨 타오르는 거야. 훨훨 타오르고 있습니다. 로봇 사업이 지금. 응? 그래서 실제로 글로벌 로봇 시장이 큰 폭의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는데 업계에서도 세계 로봇 시장이 2017년에는 245억 달러 정도 돼요. 29조 원 정도 되는데 444억 달러까지 성장을 했어요. 지금 벌써. 2025년에는 1772억 달러, 209조 정도 되는 거 봐요. 209조. 응? 엄청나게 커진다는 거죠. 그래서 로봇 파생 산업까지 이제 감안하면은 시장 규모는 더 커질 거다. 엄청나게 커질 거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증권사에서도 그래요. 세계 로봇 시장 규모는 연평균 40% 이상 정도 막 증가를 한답니다. 그러니까 국내 시장 규모도 2016년에는 한 3에서 4조 원 정도밖에 안 되는데 연평균 한 10% 이상 막 증가를 할 거야. 막 계속 증가하는 거야. 그래서 올해도 한 7, 8조 원 정도 성장을 했고, 앞으로 보니까 로봇은 뭐 AI, 반도체, 5G, 모빌리티 등 이런 IT 기술을 집약해 놓은 현대 과학 기술의 결정체가 바로 로봇이다. 그렇게 보면 됩니다. 결정체. 그래서 이제 로봇 전자산업을 리드하는 우리 삼성전자, LG, 하여튼 로봇의 투자를 확 늘릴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로봇에 대해서 이제 결국은 경쟁이 치열할까. 앞으로 막 스마트폰도 하고 막 가전도 했지만은 결국은 로봇 싸움이다. 저는 그렇게 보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일단 뭐 기자들도 보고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저는 앞으로 이 로봇 싸움에서 밀리면은 그게 끝장이다. 이제 반도체는 뭐 기본이고 로봇에서. 그래서 한번 제대로 이재용 부회장에서 뭔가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보여줘야죠. 아버지 때는 반도체였지만은 이재용 부회장 할 때는 뭐 6G도 중요하겠지만 로봇에서 판가름 나지 않겠는가 생각이 듭니다. 3교시는 여기까지 할게요. 편안한 하루 보내시고요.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에게 뭐 성공적인 투자 그런 일들이 좀 많이 발생했으면 좋겠습니다. 나중에 장이 열리면은 그때 잘 보고 판단하셔서 뭐 매수하실 분들은 매수하고 <laughs> 관망하실 분들은 관망하시고 그렇게 임하시길 바랄게요.